서울의 소형 아파트를 가계약한 원석 씨는 계약금의 십 퍼센트를 집주인에게 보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집주인에게서 가계약금 두 배를 줄 테니 계약을 무르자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앉아서 몇 천만 원을 번 셈이니 나쁜 것만은 아니지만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주택 매매 계약은 매도, 매수인의 합의로 이뤄지는 사적 계약으로 한쪽에서 계약 해지를 통보하면 억울하지만 막을 수 없습니다. 민법 제오백육십오 조는 매매의 당사자 일방이 계약 당시에 금전, 기타 물건을 계약금, 보증금 등의 명목으로 상대방에게 교부한 때에는 당사자 간에 다른 약정이 없는 한 당사자 일방이 이행에 착수할 때까지 교부자는 이를 포기하고 수령자는 그 배액을 상환해 매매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고 규정합니다. 정식 계약 전에 매물을 찜하기 위한 가계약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두계약만 하고 가계약금을 보냈어도 계약은 성립하고 효력도 발생합니다. 많은 이들이 가계약 상태에서 집주인이 계약을 깨면 가계약금의 두 배만 부담하면 되는 줄 알지만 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해약금은 실제 받은 돈이 아닌 계약금 총액 기준으로 매수인이 계약금 중 일부만 지급한 경우 이 일부 계약금의 두 배가 아닌 계약금 전액의 두 배를 받아야 한다는 대법원 판결도 있습니다. 갈등을 피하려면 매도인 계좌로 가계약금을 보낼 때부터 신경 써야 합니다. 가계약금 지급 당시에 두 배액 배상 조항이 포함된 본계약 내용을 확정한 상태여야 계약금 두 배액을 받기 수월하기 때문입니다. 매수인과 매도인 의사가 일치해야 하고 분쟁을 막기 위해 가능한 관련 내용을 문자나 녹음 등을 통해 증거로 남기는 게 좋습니다. 물론 예외도 있습니다. 가계약 당시 매수인과 매도인이 해약금 기준을 계약금이 아닌 가계약금으로 정한 경우 합의한 내용을 따라야 합니다. 매수인의 경우 계약 취소를 막으려면 계약금을 집값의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를 올리면 그만큼 계약 해지 때 해약금이 늘어나 집주인이 계약을 취소하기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또한 금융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다음과 같은 메일 주소로 질문을 보내주세요. 중앙일보 금융팀이 짧고 쉽게 정리해드릴게요.